육십사 년 용띠께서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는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마음속 깊이 품어온 소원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시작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했지만 결실이 보이지 않아 답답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특히 건강이나 가족 관계에서 마음 한편이 무겁게 느껴지셨다면 이달은 그 무게가 서서히 가벼워지는 흐름이 시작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월 한 달 동안 어떤 마음가짐으로 생활하면 좋은 기운을 더욱 크게 키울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행동과 습관이 복을 불러오는 통로가 되는지 하나하나 쉽고 따뜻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띠운세, 사주운세, 종합사주풀이 등 무료 사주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직업, 노후 등 궁금한 부분들을 띠별로, 사주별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제품 보기와 댓글을 통해 신청해 주세요. 먼저 육십사 년생 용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금기운이 중심이 되고 나무의 기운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새로운 시작의 에너지가 힘차게 움직이는 달입니다. 특히 용띠는 원래 땅의 기운을 품고 있는 분들로 이번 달에 금과 나무가 만나면서 마치 단단한 땅에 봄 기운이 스며들듯 내면에 잠들어 있던 생명력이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육십사 년생 용띠는 올해 병오년의 불기운과도 조화를 이루며 이 이월의 흐름 속에서 특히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긴 세월 동안 쌓아온 내공이 자연스럽게 주변에 전해지면서 존경과 신뢰를 동시에 얻게 되는 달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의 때가 무르익듯이 지금까지 뿌려온 선한 씨앗들이 이번 달 하나둘 싹을 틀어주는 흐름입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기다림 끝에 결실을 보게 되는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마음속으로만 품고 있던 계획이나 차일피일 미뤄왔던 일들이 이번 달엔 자연스럽게 풀리는 기운을 받습니다. 특히 자녀나 후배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소식이 들려오거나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금기운이 정리와 결실을 돕고 나무 기운이 성장과 발전을 함께 가져오기에 과거의 노력이 지금 열매로 맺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는데 겨울 동안 움츠렸던 몸과 마음이 봄 기운을 받아 활력을 되찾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용띠는 본래 자존심이 강하고 스스로 해결하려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통로가 됩니다. 오래된 친구에게 안부를 묻거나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평화와 함께 예상치 못한 좋은 정보나 기회가 따라옵니다. 또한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한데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만으로도 막혀있던 기운이 풀리면서 건강은 물론 운의 흐름까지 좋아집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는 흐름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잊고 있던 수입원이 다시 생기거나 자녀나 주변에서 경제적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랫동안 고민하던 재산 관련 문제가 순조롭게 정리되는 신호도 보입니다. 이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짐이 내려지면서 정신적인 자유까지 함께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 관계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는데 과거에 소원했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거나 새로운 모임에서 마음 맞는 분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갑자기 떠오르는 직감이나 생각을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직관이 뛰어난 분들인데 이번 달은 특히 그 감각이 예리해지는 시기입니다. 문득 누군가가 떠오르거나 어떤 장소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그 신호를 따라 움직여 보세요. 그곳에서 귀한 인연을 만나거나 중요한 정보를 얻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주변에서 제안이나 권유가 들어올 때 너무 신중하게만 생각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배움이나 새로운 경험과 관련된 제안은 나중에 큰 자산이 될 수 있으니 용기 있게 시도해 보시길 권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욕심을 내는 것인데 이는 긍정적으로 풀어보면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라는 뜻입니다. 좋은 흐름 속에서도 더 많은 것을 바라다 보면 오히려 지금 손에 쥔 복을 놓칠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결국 더 크고 단단한 행운을 만듭니다. 또한 말을 조심하는 것도 중요한데 좋은 일이 생길수록 겸손함을 유지하면 주변의 축복과 응원이 더욱 커집니다. 다음으로 육십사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이월은 쇠의 기운과 나무의 기운이 만나는 특별한 달로 새로운 시작과 변화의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이 시기는 땅속 깊이 숨어있던 생명력이 고개를 드는 때이며 용띠에게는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드디어 세상 밖으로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육십사 년생 용띠는 본래 물과 흙의 성질을 함께 지니고 계신 분들로 이번 달에 쇠와 나무 기운이 만나면서 마치 단단한 땅을 뚫고 새싹이 올라오듯 숨겨뒀던 재능과 경험이 빛을 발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용띠는 원래 큰 뜻을 품고 계시는 분들이지만 이 시기에는 그 뜻이 구체적인 결실로 이어지는 힘이 생깁니다. 이달 육십사 년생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금전과 관련된 새로운 정보나 기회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랜 지인을 통해 좋은 소식을 듣거나 평소 관심 없던 분야에서 수입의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쇠의 기운은 정리하고 다듬는 힘이 강하기에 지금까지 흐트러져 있던 재정 상태를 깔끔하게 정돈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또한 나무의 기운은 확장과 성장을 상징하므로 작은 투자나 새로운 시도가 생각보다 빠르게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흐름입니다. 무엇보다 이 시기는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금전적 이익이 생기는 구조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하셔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입니다. 용띠는 본래 독립적이고 스스로 해결하려는 성향이 강하시지만 이번 이월만큼은 다른 이들의 도움과 조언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나보다 어린 사람들이나 평소 가깝게 지내지 않던 분들의 말에서 뜻밖의 지혜와 기회를 발견할 수 있으니 귀를 열고 마음을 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작은 것이라도 꾸준히 기록하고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 흐름을 정리하거나 하루의 일과를 간단히 적어두는 것만으로도 놓치기 쉬운 기회를 붙잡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달의 육십사 년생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과거에 심어두었던 인연의 씨앗이 금전적인 결실로 돌아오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예전에 도움을 주었던 분이 다시 찾아와 좋은 제안을 해주시거나 잊고 있던 일이 다시 살아나 수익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집안일이나 부동산과 관련된 일에서 예상치 못한 이득이 생길 가능성도 높은 시기입니다. 특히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공간을 새롭게 꾸미는 과정에서 숨어있던 가치를 발견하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 주변을 차근차근 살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 시기는 용띠의 따뜻한 마음씨가 주변에 잘 전달되는 달이기에 작은 배려 하나가 큰 인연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나 초대를 받았을 때입니다. 낯선 곳으로의 초대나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가 나올 때 그것을 거절하지 마시고 일단 귀 기울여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쇠의 기운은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주는 힘이 있고 나무의 기운은 그 연결을 확장시켜주는 작용을 하기에 이 둘이 만나는 이번 달은 예상 밖의 제안이 곧 기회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특히 전화나 문자로 오는 소식 혹은 우연히 만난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금전과 관련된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가볍게 흘려듣지 마시고 메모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건강과 관련된 작은 신호도 금전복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으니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번 달 조심하셔야 할 부분은 욕심을 내어 서두르는 마음가짐입니다. 용띠는 본래 큰 그림을 그리는 분들이라 빠르게 결과를 보고 싶어 하시는 경향이 있으십니다. 하지만 이번 이월은 천천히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큰 돈이 들어가는 결정은 여러 번 검토하시고 주변의 조언을 충분히 들으신 후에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말을 할 때도 너무 단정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부드럽고 여유로운 말투로 상대의 의견도 존중해 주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기회를 불러오고 금전적 손실을 막아주는 지혜가 됩니다. 그리고 현재 띠운세, 사주운세, 종합사주풀이 등 무료 사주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직업, 노후 등 궁금한 부분들을 띠별로, 사주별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제품 보기와 댓글을 통해 신청해 주세요. 이제 육십사 년생 용띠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운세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육십사 년생 용띠께서 맞이하는 이번 이월은 금기운과 나무기운이 함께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문턱을 넘어서며 땅속 깊은 곳에서 새로운 생명이 꿈틀거리는 때이지요. 용띠는 원래 강한 기운을 타고난 분들인데 올해는 특히 불이 해를 만나 활력이 넘치는 해입니다. 그런데 이월은 불과 금, 나무가 한데 어우러지는 달이라 용띠의 본래 에너지가 여러 방향으로 확장되려는 힘이 강합니다. 마치 봄을 앞둔 나무가 가지를 뻗으려는 것처럼 육십사 년생 용띠께서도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이제 조금씩 모습을 드러낼 준비가 된 시기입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 묵혀두었던 계획이나 바람이 구체적인 형태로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금기운은 결실과 정리를 상징하고 나무기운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데 두 에너지가 만나면서 과거의 경험이 새로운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이 생깁니다. 특히 육십사 년생은 인생의 여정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쌓은 분들이기에 그동안의 지혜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그것이 다시 금전적이거나 관계적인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또한 이번 달은 용띠가 가진 리더십이 자연스럽게 빛을 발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잘 유지하는 일입니다. 활력이 넘치는 만큼 이것저것 손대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만 욕심을 내기보다는 한 가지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 시간을 활용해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하루 종일 안정된 기운 속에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의 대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사람과의 인연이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식사를 함께 하거나 차 한잔 나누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생각지 못한 좋은 소식이나 제안을 듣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육십사 년생 용띠께 이번 이월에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소식이나 결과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해질 가능성이 큰 것입니다. 금기운은 맺음과 결실의 에너지이기에 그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마무리되거나 예상보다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 혹은 가까운 후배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거나 그들의 성장한 모습을 보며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는 달입니다. 용띠는 원래 베푸는 것을 좋아하고 주변을 이끄는 성향이 강한데 그동안 베풀었던 것들이 이번 달에는 눈에 보이는 형태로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더불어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느껴지는데 겨울 동안 쌓였던 피로가 풀리고 몸의 활력이 돌면서 일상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뜻밖의 연락이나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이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전화나 메시지가 온다면 그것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정성껏 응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안에 새로운 기회의 씨앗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장소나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다면 주저없이 발걸음을 옮기세요. 그곳에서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마음의 평화를 주는 깨달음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절이나 산, 자연이 있는 곳으로의 나들이는 마음을 정화하고 운의 흐름을 더욱 맑게 만들어줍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고집이나 자신의 방식만을 고집하는 태도입니다. 용띠는 본래 자존심이 강하고 자신만의 방식이 뚜렷한 편인데 이번 달은 유연함이 더 큰 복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귀담아 듣고 때로는 내려놓는 연습을 하면 오히려 더 큰 기회가 찾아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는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운이 좋다고 해서 과하게 움직이면 나중에 피로가 몰려올 수 있으니 적당한 휴식과 충분한 수면을 통해 몸의 리듬을 잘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부터는 육십사 년생 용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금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 달의 에너지는 차갑고 단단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마치 겨울이 끝나가는 시기에 단단한 땅이 봄을 준비하는 것처럼 정리와 집중의 기운이 강합니다. 육십사 년생 용띠에게 이 시기는 오랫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로 이어집니다. 용띠는 원래 강한 생명력과 추진력을 지닌 띠입니다. 그런데 이번 달의 금기운은 용띠의 원래 지닌 힘을 더욱 단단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큰 나무가 뿌리를 깊게 내리듯 내면의 중심이 흔들림 없이 자리를 잡게 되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색상은 흰색과 금색입니다. 흰색은 맑고 깨끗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마음의 정화와 새로운 시작을 돕는 색입니다. 이 시기 흰색을 자주 접하면 복잡했던 생각이 정리되고 판단력이 높아지며 금전적으로도 깨끗하고 떳떳한 방식으로 복이 들어옵니다. 흰색 옷을 입거나 흰색 소품을 가까이 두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평온해지고 좋은 기회를 알아보는 눈이 밝아집니다. 금색은 풍요와 완성의 상징입니다. 이 색은 오랫동안 준비하고 노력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도록 돕는 강력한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육십사 년생 용띠는 인생의 많은 경험을 쌓아온 분들이기에 이제는 그 경험이 실질적인 이익으로 전환되는 시기입니다. 금색 액세서리나 금색 계열의 물건을 가까이 두면 돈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는 일이 늘어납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이 용띠에게 좋은 이유는 이번 달의 금기운과 용띠의 본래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더 큰 힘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용띠는 본래 흙의 성질을 지니고 있는데 흙은 금을 낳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금기운이 강한 이 시기에 금을 상징하는 색상을 가까이 하면 자연스럽게 재물운이 상승하고 돈과 인연이 맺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흰색과 금색은 밝고 맑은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주고 신뢰를 쌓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그동안 보이지 않던 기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금기운은 단단하면서도 예리한 성질이 있어서 불필요한 것을 걷어내고 본질을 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 용띠는 어떤 일이 나에게 진짜 도움이 되는지, 어떤 사람과의 인연이 앞으로 이어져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이런 판단력은 곧 금전적인 이익으로 연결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좋은 곳에 투자하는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이끌어줍니다. 또한 이번 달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존중을 받는 일이 많아집니다. 육십사 년생 용띠는 이미 삶의 많은 부분을 경험하셨기에 자연스럽게 후배나 가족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위치에 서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감사의 마음을 담은 선물이나 금전적인 보답이 따라오는 경우가 생기며 그것이 곧 재물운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격려 한마디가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흰색이나 금색 옷을 입고 외출하거나 그런 색상의 지갑이나 소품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돈과 관련된 긍정적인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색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기운에 직접 영향을 주는 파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번 달만큼은 의식적으로 흰색과 금색을 가까이 하며 생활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사 년생 용띠의 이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물건은 황금색 동전 장식입니다. 이월은 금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이고 용띠는 본래 물과 흙의 기운을 함께 지니고 있어서 금의 순환 에너지가 재물을 끌어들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집안의 현관이나 거실 서쪽에 작은 황금색 동전 장식을 놓아두면 들어오는 복을 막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용띠는 움직임이 많은 해에 태어났기에 재물도 정체되지 않고 순환되는 구조가 좋은데 황금 동전은 그 흐름을 부드럽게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호랑이 그림이나 작은 호랑이 조각상입니다. 이월은 호랑이의 기운이 주도하는 달로 용띠와 호랑이는 서로 힘을 합치면 큰 일을 이뤄낼 수 있는 좋은 조합입니다. 용은 하늘을 날고 호랑이는 땅을 지키니 그 둘이 만나면 위아래가 조화롭게 연결되는 구조가 됩니다. 호랑이 그림은 집안의 동쪽이나 본인이 자주 앉는 자리 뒤쪽에 두면 좋으며 든든한 후원자를 얻거나 예상치 못한 기회를 만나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육십사 년생 용띠는 이제 인생의 중심에 서 있는 나이이니 뒤에서 받쳐주는 힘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세 번째는 푸른색이나 남색의 작은 수정입니다. 용띠 원래 물의 속성을 품고 있어 맑고 깨끗한 기운이 몸과 마음에 잘 맞습니다. 이월은 겨울의 끝자락이라 차가운 기운이 남아있지만 곧 봄을 맞이하는 전환기이기 때문에 물의 흐름을 상징하는 수정이 막혀있던 에너지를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책상 위나 침실에 창가에 작은 수정을 두면 아침 햇살이 닿을 때 빛이 퍼지면서 집안 전체에 긍정의 기운이 퍼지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재물만이 아니라 마음의 평온과 건강한 판단력을 함께 가져다 주어 결국 좋은 선택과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흐름을 만듭니다. 그리고 현재 띠운세, 사주운세, 종합사주풀이 등 무료 사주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직업, 노후 등 궁금한 부분들을 띠별로, 사주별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제품 보기와 댓글을 통해 신청해 주세요.